에티오피아 커피. 에티오피아는 아라비카 커피의 원산지로 커피의 고향으로 알려졌으며 아프리카 최대의 커피 생산국이다. 아라비카 커피의 원산지로 커피의 고향으로 알려져 있으며 아프리카 최대의 커피 생산국이다. 적도의 고지대에 있어 천혜의 커피 재배 환경을 갖고 있지만 열악한 자본과 낙후된 시설 때문에 전통적인 유기농법과 그늘경작법, 건식법으로 커피를 재배한다. 천구백칠십이 년 이후에는 습식법이 도입되어 대형 공장들이 생겨났으며 수출용 고급 커피를 비교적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되었다. 커피의 수확 시기는 대략 시월에서 삼월이며 이천십칠 년 생산량은 약 사십육만 톤으로 세계 육 위이다. 최근에는 정부 차원의 커피 산업진흥 정책을 통해 커피의 양과 질 향상에 노력하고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커피 산업 담당 공무원이었던 타데세 메스켈라가 오로미아 커피 농민협동조합을 발족하였다. 유기농 재배와 공정무역의 국제인증을 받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세계 각국에 커피를 직접 수출할 수 있게 되었다. 이천육 년에는 미국의 거대 커피 기업 스타벅스와의 상표권 분쟁에서 승리하여 고급 원두를 브랜드화하는 마케팅에 주력하고 있다. 커피의 등급은 생두 삼백 그램당 결점두의 수에 따라 팔 등급으로 나뉜다. 결점두는 생두의 재배나 가공 과정에서 생긴 비정상적 생두로 커피의 품질을 떨어뜨린다. 주요 산지의 명칭은 대표적인 커피의 브랜드로 사용하고 있다. 에티오피아의 축복으로 유명한 하라는 해발 삼천 미터 이상에서 건식법으로 가공되며 와인의 신맛과 과실향을 가지고 있다. 남부 지역에서는 습식법으로 가공하는 시다모, 짐마, 리무, 이르가체페가 있다. 이 중 이르가체페는 부드러운 신맛, 과실향, 꽃향기 등으로 에티오피아 커피 중 가장 세련된 커피, 커피의 귀부인이라는 칭호를 받는다.